자, 수피야 자. 아, 파리. 아, 좀만. 아, 좀만.
야, 이 새끼 뭐 낚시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이세요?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가득 차네요 화면이. 아, 돼지들이 몇 명이야.
돼지 미안.
자기소개를 하자 한 명씩 너무 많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오늘부로 퇴거하게 된 이제 기생충 김동아라고 합니다.
집주인 김민교고요.
저는 이제 떨거지로 수피 데려오는 역할로 브로커 역할한 상윤입니다.
수피 변호인.
호승색 1 안양주민이 안양주에서.
안양주민이.
확인.
아, 인사 한번 하세요.
아, 이거 어떻게 조금이라도 안녕하세요.
많이 먹었다.
진짜 여자였네.
일단은 술 조금 먹이면 눈은
아니 나도 난 그런 생각해.
눈은.
갑자기 수피가 취해갖고 갑자기 어 하면서
아, 비켜 이러면서.
야, 너 좀 일로 와라. 아, 네가 안 나와. 네가 안 나와. 잘려서.
아, 야, 너 여친 생기겠다.
안 나오면 그거.
살짝 설렜다. 여친 생기겠다.
아니 이 새끼 16겨 오자마자 수피 이쁜데 수피 이미지랑 존나
아,
아니 수피랑 살짝 눈도 안 마주쳐 약간 흘러 지나가면서.
아, 인정. 그 와중에 웃긴 거 누가 그랬지? 그래도 박사장 소개팅 안 당하 이지랄. 아니 또 뭐 또 족밥 교선생 나온다는 소문이 또 있어.
아, 근데 아니 수피야 어떻게 나올래 진짜?
의향이. 의향이 있대.
아니 복면 제작할게 그냥.
아, 아니 안 쓰고.
아, 어! 아, 또 아니 나야 그러면 좋지만.
내가 사실 얘랑 계약해서 엔터 사장이라.
MCN이구나 MCN.
MCN이라서.
아, 떼다.
아, 1%.
인정. 너 약간 관상이 더럽긴 해.
그치?
아니 근데 그래갖고 수피는 그럼 캠 공개할 생각이 있는 거야?
요즘은 살짝.
아, 근데 뭐, 가스라이팅을 어떻게 시킨 거야?
아니 이게 1년 동안 옆에서 계속 캠은 어차피 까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이다 1년 동안 이래가지고 이제는 아 맞는 말 같기도 하고.
그래.
아니, 너도 근데 막 시그니처 풍의 얼굴 그런 거 있지 않나?
아니 그것도 다르지. 사진은 약간 수피 향이 0.3% 첨가 이런 느낌.
사진.
아, 약간 레몬향 0.몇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이런 느낌이네.
인스타에서 막 여자 사진 믿는 사람 없잖아.
아, 그런 느낌.
사진보다 못생기긴 했어.
혹시 여기서 동아씨 말고 누가 제일 술 못 마시나요?
나 프레임 왜 이렇게 씌워졌어?
그럼 너가 볼 때 제일 못 마시는 애 누구야?
아, 인정.
이 새끼 이 새끼.
정답 한잔해.
아, 한잔 하자.
오늘 끝까지 누가 웃나 봐.
제일 잘 마시는 분 한잔 가능하신가요?
국적 검사 내가 볼 때.
야, 한잔 해라.
막종이 한잔. 아니 한잔 해라.
이럴 때만.
야, 준수야.
한잔 해라.
야, 그럼 우리 투표하자. 제일 잘 먹을 것 같은 사람.
아, 투표는 안 돼. 투표는 안 돼.
어때?
나 이미 뭐야, 너 민주주의 좀 너 투표 안 했어?
왜?
투표를 안 지금 그럼 윤석열은 누구야?
안 했어?
이재. 아, 이제부터 그냥 수피가 주는 대로 먹어.
아, 인정. 수피가 한 잔씩 따라주자.
인정 인정.
자, 수피야 자.
오빠 이거 좀 뜯어주면 안 돼요? <laughs> 진짜 너무 제 힘이 약해가지고.
아.
뭐 아니야 이거.
아, 파리. 아, 좀만. 아, 좀만.
상현이 몸이 무거운가 안 일어나네.
아, 좀만. 아, 나 0.1톤.
상윤 몸 그래.
아, 제발.
아, 나도 무겁네.
조금만. 아, 조금만.
와, 엔터상 일 잘하네.
나 구라는 지금 팔 존나 아픔.
아, 머리까지 나왔어. 머리까지. 오, 야, 야.
야, 이 새끼 뭐 낚시야? 국물 질문. 우리 5명 있어. 소개팅.
아!
1, 2, 3, 4, 5 딱.
진짜 성격 다 빼고 그냥 딱.
아, 오케이, 오케이.
외관 껍데기?
아, 껍데기, 껍데기, 아, 껍데기.
얼굴만? 아, 나 오늘 안 씻었는데.
얼굴 너무 빨간데?
36시간 무수면 상태야 나는.
아, 나 어제 라면 먹고 잤는데. 아.
3등, 4등, 2등, 5등 말해줘.
인정.
3등, 4등, 2등, 5등?
인정.
3등 동아.
아, 나왔어!
한국이 맞다. 홍익인간 좋아.
박투신.
아,
야, 너 하면 나 내 밑에 병신아. 어디야 병신아?
재밌다. 2등이 정백이네.
어? 아, 그러면 나 어떻게 뽑아?
아, 예, 2등, 2등.
2등 권상윤.
아!
야, 축하한다, 오크년.
축하한다, 오크년.
야, 오크년.
야, 오크년 축하한다.
야야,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야.
근데 그거 맞아.
그래.
5등 아니?
너 역배인가?
수피가 5등한테 술 주자.
5등 먹자. 아, 5등한테
5등한테.
좀 잔 좀 들어줄래 혹시?
잔을 들어달라고?
어, 잔을.
아, 빨리 들어.
빨리 들어.
확실히?
쥐나겠다.
그리고 꼴찌년 한 번 더 먹어. 근데 이게 더 정확하게 뭔 줄 알아? 가까이서 봤잖아.
아! 너 진짜 가까이서 봐도
못생겼다는 거지.
아니, 이 씹 지뢰년들이 뭐라는 거야, 아니.
아니, 캠 공개할 생각이 언제쯤 있어 그러면?
아니 솔직히 말하면 그 <laughs>
2시간 후면 해.
오늘
그 멸망전 기간이잖아.
어? 아, 멸망전
왜 나오게?
롤 멸망전?
아니 뭐 팀 있으면 나간다.
어, 출전 의사.
아, 내가 이미 다 짜줬어.
아, 누구?
지금 캠을 켜야 3월달 멸망전 나갈 수 있다.
아.
그래서 빌드업을 짜줬어.
엔터 사장 일 잘한다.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멸망전 데려가는 팀장한테 캠 공개권을 주겠다고. 다 데려갈라 그래 진짜로.
그거 안 해도 저라뎃이 데려갈 듯.
아우.
야, 시원하게 줘봐.
어, 아니, 받아.
야, 수피야 시원하게 받아봐.
수피야 받아. 아이, 부담 갖지 말고 받아.
야, 양손으로.
아니, 편하게 받아.
빨리.
그래, 아, 그래.
오빠잖아, 오빠잖아, 오빠.
그래.
순간 무슨 상상했는 줄 알아?
뭐?
저 팔 잡고 땡겼으면 날아갔어.
나락을 안 가고 수피가 패드립 쳤을 거야.
술병 들고 찾아가요 바로.
아니 동아야, 그런 거 없었어? 여기 살면서 좋았던 점 많을 거 아니야?
좋았던 점 많지.
안 좋았던 점 없어?
안 좋았던 점?
어.
있지.
어, 뭐?
야, 너 귀 좀 막아봐.
그저께 그 말하더라.
뭐?
내가 뒤 피파하고 있었거든? 피파하고 있는데 야, 너 언제 잘 거냐? 어, 나 몰라. 나 피파 하다가 잘 건데 이러니까 두리번 두리번 존나 해. 그러다 갑자기 야, 근데 너 그냥 자면 안 되냐? 솔직히 말해서 나 빨치고 싶은데.
아 씨발년아.
개새끼야.
아 씨발년아.
그래서 이악 물고 아침 9시까지 피파.
아, 오빠 힘들면 쉬어.
어, 그래? 어, 고맙다.
아니 이러면 수피야 진짜 오해할 수 있어.
아, 미안해.
아니, 시그널로 오해해.
아, 미안해. 근데 진짜 그런 건 아니었어.
너 챙겨준다 느낄 수도 있어.
그런 건 아니었어.
사장이 요즘 작은 거에도 흥분해.
그래. 야 아까 동아가 엉덩이 만져주니까 그렇게 좋아하더라.
진짜로.
아니, 아까 눈 마주쳤는데 막 갑자기 미소 짓더라.
야!
야, 왜 그러냐?
야!
아니.
야 엔터 사장으로서 말하는데 아직 연애하면 안 돼.
그래, 아직 아니야.
더 벌어야 돼.
쏘리 쏘리.
알았어 개새끼들 알았어. 뭘 그렇게 죽인 듯이 쳐다봐. 알았어.
아, 네.
아, 안 마셔.
씨발.
아, 사장이 오빠 눈물 흘리고 있잖아.
나 갑자기 전 여친 생각나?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진정해.
야, 사나 너 싸워도 못 이겨.
진정해.
아, 그러니까.
아, 나 따라줘. 나 가득 줘, 가득.
아, 가득 줘? 알았어, 알았어. 가득 줄게, 가득 줄게.
세개 줘, 진짜.
아,
가득 줘, 가득 주라고.
아,
아, 주라고, 가득 주라고.
야, 뭐 자유의 여신상이야 뭐야? 왜 이렇게 왜 아, 좋아.
나 좋아. 기분이 좋아. 아니, 근데 수피 방송한 지 얼마나 됐어?
2년.
아, 그럼 그동안은 캠 아예 킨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야?
아예 합방 자체가 처음이야.
오. 아, 어때? 해보니까 어때?
사실 재밌지.
아, 근데 조금 아쉽긴 하다.
뭐가?
안 보였어.
아, 근데 그런 거 강요했어.
아, 맞아.
그리고 나는 캠, 아, 여기서 공개하는 거 원하지 않아.
오, 아까 공개한다 해도 안 할 거야?
족밥 아예 족밥
족밥. 족밥이네.
내 개족밥이야.
자, 나보고 족봐봐 이런 거.
아니. 족밥 교선생을 약간 기다리고 있다.
아, 아니야.
오.
수피가 개인 방송에서 그 캠을 켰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내가 원딜 강의 먼저 할게.
그러면은 족밥교 선생은 내년에
아, 표정이 약간.
가디건 입은 왁구대장님 누구신가요?
아, 근데 왜 가디건을
아니, 근데 진짜 오늘 뭐
아니 뭐 아니
아, 근데 투신 씨 이런 말 해도 돼요? 오늘 왜 젖꼭지 패치 안 했어?
아, 왜 그래?
아니, 오늘 왜 안 한다?
어필 어필.
어필.
아 씨발 개더러운데 갑자기.
아니.
나 꼴려.
아, 왜 그래?
아니
오늘 자오한다.
그러면 나도 혹시 가능?
아, 왜 그래?
먹어.
아, 한 잔씩 했으니까 궁금한 거 물어본다. 나는 상윤에게 궁금한 점. 플레이오프 6위까지 올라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
왜 이제 씨발 이거?
아니 저는 6위로 바뀌었을 때 딱 생각난 게 뭐냐면 와, 권상윤 존나 불쌍하다. 이 새끼 6위까지였으면 프로를 몇 번 뛰었냐.
와 진짜 6등이었으면 와 지리긴 했겠다.
맞지? 재밌었겠다 진짜.
인정.
아, 프로 가면 진짜.
야, 너 프로 못 가본 적 있냐?
나 한 번 있다.
한 번.
나 킹존 때.
아, 나는 한 번 가봤는데.
<laughs>
아, 이게 말을 또 매기네.
미안하다.
아, 한잔 하자,
아, 그래.
괜찮으니까 이게 또.
한잔을 해.
동아야 너 이번에 빼지 말고 쭉 먹어라.
아, 진짜 나 그럼 나 한두 마실게. 다음 판에 마실게.
쉬지 않아.
아니,
나 기분이가 안 좋아. 같이 먹어줘 친구야.
인정 인정. 아니 근데 수피는 그럼 원래 LCK 이런 거 본 적 없지? 너 이번에 광동 팬이더만.
기인님이 너무 나에게 좀 새로운 약간
어? 아 근데 기인은 top이잖아.
top이지.
top을 왜 안 해 그럼?
하려 했는데 아, 근데 원딜을 살짝 보니까 나는 상윤이 멋있는 거야.
<laughs> 아,
아니야 이게 살짝
입꼬리 좀 내려라 입꼬리 좀.
이거 다 되려면
아, 오징어 많이 딱딱하네.
아, 수피야 일로 줘.
많이
야, 근데 얘들아 비상. 수피 감염됐다.
아, 수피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앉아.
저요?
아직 앉아.
이런 말하기 뭐한데 약간 화장실 좀 갔다.
아,
야, 노래 켜, 노래 켜.
갔다,
풀 사운드로 켜.
아, 좋아하는 노래 있어?
야, 너 나올 때 조심해라. 얼굴 보인다.
헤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아니 수피 이 정도면 똥 아님? 아니 말이 돼? 박리 잘하네. 클럽 문 닫은 거야?
개새끼야.
어, 야, 수피가 준 폴라로이드 사진 찍자. 수피가 내 생일 선물로 폴라로이드를 선물했거든.
어, 진짜?
미르현이님 별풍선 500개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아유, 그냥 소금 먹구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원하다.
하나, 둘, 셋.
아, 눈 보고. 아니, 누가 빙뿌리.
야, 이수피 취했다.
어.
취한이가 더 이쁘긴 하네 근데.
아, 씨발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씨발, 야, 죽여.
야, 취한 사람 야, 이 새끼
아, 이 새끼 죽여.
야, 이 새끼 죽여.
너 젖꼭지 대.
아, 이 새끼.
개새끼야.
씨발.
200줄 샷!
다시 리메시.
아, 이대로 고정할게요. 저 딱, 아, 이게 자기가 잡아줘야 돼. 세게, 세게
자기가 잡아주고.
야, 잠깐.
아니.
아니, 이분 가셨어요.
자, 여러분들.
사실 여기 거의 난장판이라서 이제.
아,
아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야, 한 명 이미 죽었어.
아니, 지금 리얼 방송이 아니라 그냥 우리끼리 노는
내가 맞아.
그래, 아니, 아, 근데 수피야 괜찮아.
우리 소통 1도 안 했어.
갑자기 갑자기 애가 이상해졌는데.
괜찮아,
야, 눈이 이상한데?
근데 이게 재밌는 거야. 이게 재밌어 근데.
아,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 수피야.
꾸미님 별풍선
마시가 갔는데?
인사만 한번 해.
왜 와서 인사만 하자.
아, 인사 한번 해.
아니, 말만 해, 말만.
말만.
안녕.
아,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